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요 산티아고 순례길을 시작하는 첫날 첫 아침입니다. 원래는 일곱 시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어, 짐 싸는 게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지금 거의 뭐 세상의 무게를 다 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일곱 시 오십 분, 여덟 시에 출발하네요. 네. 오늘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예정인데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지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 출발! 아, 무거워. 시작부터 난관. 우리 집이 하드코어의 집이었어. 지금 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 보이시죠? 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길 뚫려있는 거 같지? 엄마. 자, 여러분 진짜 본격적인 시작지인 포르투 대성당 앞에 왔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이제 거리 총 이백팔십 킬로미터 갈 거고요. 오늘의 최종 목적지는 무슨 콘도였는데, 콘도? 빌라드 콘도였나? 네, 빌라드 콘도 맞습니다. 시작입니다. 여기 써있네. 노랑길 따라가면 돼요, 이제. 순례자의 길을 왜 가느냐? 저는 왜 순례자의 길을 선택했을까요? 정신 좀 차려보려고. 내가 이 세상에서 세속에 찌들어 있는 모습을 좀 벗어 던지고 세상이 얼마나 단순하고 행복한 곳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 보려고. 다음 이정표를 발견했어요. 너 잘 가라고 배웅해주는 중이에요. 안녕. 그래, 고마워. <laughs> 네, 맛있게 맘마 먹어. 음. 여러분, 힘들어서 커피를 마시러 왔어요. 벌써 살이 쪽쪽 빠진 기분이 듭니다. 아, 여기 커피 써. 늘 써, 커피는. 저는 커피에 설탕을 잘 안 타먹는데 여기선 타게 돼. <laughs> 너무 써, 커피가. 왜 타먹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 이해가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킬로미터 더 남았고요. 한 사 킬로미터 걸어서 온 거예요, 지금. 다섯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더 걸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되게 생각보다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다섯 시간 사십오 분이지만 뭔가 다섯 시간만 걸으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내 느낌이에요, 내 느낌. 자, 여러분 다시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 뭐 한 시간 반 걷고 삼십 분 쉬었는데 <laughs> 도착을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지금 이 페이스로 간다고 하면 저녁 늦게 도착할 것 같아서 또 부지런히 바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만 안 나오면 돼. 오르막만. 선패치도 붙였어요. 선은 없지만 원래 흐린 날 더 많이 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되게 신기해. 친구는 지금 뭐 하는 거지? <laughs> 이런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나는 뭐 하는 걸까요? 어깨 아파.
지금 이 가방이 세상의 무게야. 세상을 내려놓지 못한 자, 그 무게를 견뎌라. 산티아고에서. 짠! 중간에 허기가 져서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사과. 어제 마트에서 샀어요. 음! 맛있어! 새콤달콤. 음! Good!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하려고 했어요. 앞으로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나는 누구인가, 아, 뭐 이런 좀 심도 깊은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했는데 첫째 날은 실패입니다. 어, 아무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냥 오로지 나는 길을 걷고 있고 나는 무겁고 나는 힘들고 이런 생각만 드는데 자꾸 그걸 이겨내려고만 하는 것 같아요. 힘든다는 생각을 하지 말자. 나는 그냥 걷고 있을 뿐이다. 그 생각밖에 안 듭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되게 이렇게 타일, 여기도 타일, 이런 타일로 된 집들이 많습니다. 포르투갈은 타일의 나라인가? 타일랜드. 죄송합니다. 봐봐, 타일 진짜 많잖아. 비가 내린다 생각해서 옷을 입었는데 비가 그쳤습니다. 좀만 더 가다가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밥을 먹을 시간이 왔어. 와, 우리 첫 스탬프야! 와! 와! 찾았다. 와. 스탬프를 받으러 왔습니다. 와, first stamp.
Stamp.
와, 감격스럽다. 아, obrigado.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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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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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요 식당에 가려고 합니다. 산티아고. 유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치킨?
Frango no churrasco.
치킨? 아, 어, beer.
Ah, vinho.
Vinho? Beer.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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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r. A cerveja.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가지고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었어요. 어쨌든 맛있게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배고프다.
으, 종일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오! 짠! 여기는 맥주가, 요 맥주가 가장 대중적인가 봐요. 마치 카스 같은 느낌이랄까? 요거가 엄청 많아요. 맛있어요. 음흠. 빌라 두 콘드. 오, 십구 킬로미터 남았어. 진짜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여기서 빌라 두 콘드로 걸어서 네 시간 반 걸려요. 근데 기차, 지하철 타면은 사십칠 분 걸리고 차 타면 이십사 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집에서 상암동까지 새벽에 차 안 막히고 진짜 뻥뻥 뚫려서 달렸을 때 이십사 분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합니다. 짠! 저희가 시킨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지금 닭고기, 요건 돼지고기에 밥까지 있고 계란 후라이 아주 만족스러운. 맛있게 먹자. 아, 행복하다. 진짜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야. 여러분, 이게 바로 행복입니다. 고생 끝에 맛있는 식사를 먹는 거. 잘 먹겠습니다. 아, 벌써 살 빠졌어. 붓기가 빠진 건가? 난 다리를 먹겠어. 음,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지금까지 순례자길을 걸으면서 몇몇 분들이 인사도 해주고 클락션도 울려주고 막 기분이 좋습니다. 순례자의 길 위에 있는 주인공이 된 기분이랄까? 모두가 나를 응원해주는 기분이 들어서 그 응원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꼭 완주를 할 거야. 십 킬로미터밖에 안 가놓고서. <laughs> 야, 근데 이렇게 해서 팔백 킬로미터를 어떻게 가냐. 와, 생장에서 시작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지금 밥 다 먹고 다시 출발해봅니다. 이제 삼분의 이를 걸어가야 돼요. 이제부터가 관건이죠.
Buen camino.
살짝 Camino? Buen camino라고 해주시네. 맞아, 그거였다. 앞으로 또 어떤 행보가 펼쳐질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지금은 시골 마을이 나왔습니다. 개들이 엄청 짖고 똥냄새가 난다. 이 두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는 포르투갈 시골길입니다. 아직까지는 체력이 괜찮습니다. 계속 오르막이라 지금 좀 많이 힘들어. 너무 더워서 옷도 다 벗었어요. 지금 오, 여기 무슨 조그마한 예배당 같은 게 나타났어요. 너무 예쁘죠? 와, 되게 영화 같은 데서 보던 장면이다. 와, 정말 순례자의 길 같은 길이 나왔어요. 여러분, 드디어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두 시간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와인입니다. 술기운을 빌려서 가야겠어. 좋다! 음, 순맛? 어른의 맛. 순례자의 맛. <laughs> 지금 걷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길에 앉았습니다. <laughs> 그냥 길에 이렇게 앉았어요. 뒤에는 이게 뭐냐면 지금 공항 활주로예요. 활주로 근처에 있는 어떤 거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야. 이 집만 없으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다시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몰라. 나는 어디? 여긴 누구? 여러분, 하늘이, 하늘이 미쳤습니다. 하늘이, 네, 어마어마합니다. 저 하늘이 예쁜 건지 내 기분이 노란 건지 모르겠습니다. 완벽한 노을. 하지만 완벽하게 마비된 다리. 하하하. 여러분, 첫 번째 마을에 도착했어요. 이제 한 오백 미터만 가면 도착입니다. 알베르게. 자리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우선 가보고 안 되면 근처에 호텔이라든지 이런 거 잡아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아 이제. 와, 여러분, 첫 번째 알베르게 도착했고요. 방은 있고요. 감격의 순간이다. 눈물 날 것 같아. 이렇게 알베르게는 어, 이 층 침대 뭐 이런 거 되어 있고 캐비넷 있고 각자의 자리를 줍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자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dining room, kitchen, 그리고 뭐 화장실 이렇게 다 있어서 공용으로 쓰면 됩니다. 맨발로 신었는데 너무 다리 부어서 아파요. 아, 여러분, 쪼리를 신지 마오. <laughs> 오늘의 저녁은 피자입니다. 으, 맛있겠다. 오케이. 음.